오, Good morning. 어제 방에서 자다가 더워서 나왔어요? 네? 자다가 더워서 나온 거예요? 왜 엄마 옆에서 자는 거예요? 먹을까?
응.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거 먹자. 오케이. 응. 생지. 맛있어. 베네쪼구리야. 싫어? 저희 애가 태명이 임금님이거든요. 남편이 성이 임씨여가지고 임금님으로 했는데 딸이 돼서. 우리 임금님 씨 이만큼 컸네요. 금님이가 어렸을 때 이거 입고 작은 침대에서 코 자고 먹고 자고 했어요. 근데 이렇게 컸네요. 이렇게 예쁜 공주님으로 컸네요. 오, 발로 넘겼어. 쪽이 챙기고. 자자.
항상 거꾸로 물어요.
자자.
피카부 공 좀 주세요. 야야야야야. 피카부 공 주세요. 와.
피카부 공 가져간대. 피카부한테 공 주세요.
공 주세요. 피카보 공 뺏어간다. 피카보가 공 뺏어간다.
안 뺏기려고 하죠.
제일 빨라, 제일 빨라.
<laughs> 오, 공 뺏겼다. <laughs> 얄미워. 고요. 요즘 이거에 빠져가지고 어제 이후로, 그치? 피카부한테 good morning 해. Good morning. 응, good morning. 안 올 거야? 어, 이 아줌마. 이 아줌마. 일로 와. 이제 자자? 응, 이제 코 잘 수 있겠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갑자기? 짜잔. 10,000원에 당근해왔고, 이거 3개 도형 블럭 있고, 다른 거 다 잘 되고, 그다음에 나머지 여기 공 있는 거는 잃어버리고 이거를 따로 쓰고 계시더라고요. 슈야, 뭐해? 거기서 위험하게. 응? 엄마가 새로운 장난감을 당근해왔습니다. 머리 꼭 박는다 너. 나가자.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다칩니다. 엄마 여기다 이제 가려야겠다. 지우 장난감 뭐야?
이거 뭐야? 가지고 가라. 와, 집이 생겼네? 이리 와봐. 오, 집에 들어가자. 오? 음. 낚시하러 가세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하자마자 받아서 먹은 거라 맛있다. 더 맛있다.
와, 공주 봐.
하늘이 정말 멋지다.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놀러 왔어요.
밥, 보리 섞은 거랑 대구살, 버섯, 양배추, 돼지고기, 단호박 이렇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 축구하러 가요? 오늘 축구하러 가는 것 같아요.
너는 낯을 안 가리고.
엄마 올라간다. 우와, 엄마 엄청 높게 기다려봐. 엄마 너무 치지 마. 엄마 해볼게. 이야. 마지막 별로 마무리, 마무리. 엄마 간다, 간다, 간다. 우와, 우와. 박수. 엄마, 엄마 이만큼 올렸어. <laughs> 어때? 우와. 지아 공. 똥.
우리 애기 좀 찍어.
아이, <laughs> 아니 근데 저 뭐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아. <laughs>
Quick mouse runs over the chair, across the table, up the cup.
지금 뭐야?
Just in time. Just in time.
고양이 소리네? 응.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 그렇지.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맛있어. 꼭꼭 씹. 코카? 코카 코카 코카. 박수. 박수 박수. 코카 코카.
박수! 아이, 잘 먹네. 밥 다 먹고 엄마랑 밖에 나가서 유모차로 산책할까봐. 야, 물 다 튀어! 물 다 튀잖아. 여기 물 흘렸는데 지금 첨벙첨벙을 여기서 하고 있네. 오, 쥐야. 쥐, 엄마 이거 치울게. 좀 놀고 있어. 응, 엄마는 나갔다 오는 거야. 응. 그림자다. 그림자다리. 잡아봐라. 잡아. 뜨거워. 아빠, 아빠. 천천히. 아야.
뭐야?
엄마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거든. 엄마 이런 옷 샀어. 이거 엄마한테 맞을까? 이렇게 입고 와볼게. 엄마 어때? 예뻐? 성공. 좋아져, 치즈 나서.
또 한 입. 이거 방풍 커버. 이거 2만 원에 득템했거든요. 방풍 커버 하나랑 이거는 꼬메모이 독서대. 그래서 이거 의자랑 독서대도 이제 당근에서 가져왔어요. 이제
씨도 선생님이랑 건강하게 만나고 우리 오늘
빨리 안 먹으면 엄마가 다 먹어. 아, 빨리 천천히 먹어. 호랑이. 지우야, 엄마 이거 책 나눔 받았다? 지우 지금 몇 주야?
우리 아빠가 봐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것도 있네. 아내의 감정적 신체적인 문제점을 고치려 하지 말고 그냥 참고 지내자. 응원하고 격려한답시고 예를 들어 아내가 마치 개나 되는 것처럼 잘했어라고 말하며 등을 두드리지 말자. 가게에 가서 찾는 물건이 없을 때 집으로 전화해서 대신 뭘 사야지 하고 물어보지 말자. 알아서 해결해야 한다. 야, 아빠한테 전해라, 지우야. 이거 아빠한테 전해야 되네. 이거 너무 좋은 내용 있네. 아빠도 육아에 동참시키자.
남편 보고 있나?
지우야! 지우 어딨지? 우리 지우 어딨어요?
일단 안에 보냉백 안에다가 먹을 거를 잔뜩 챙깁니다. 분유.
이유식 하나하나를 이렇게 묶었어요. 3일치 거 넣어놨고, 이거 사과 이것도 냉동해놔서 넣어놨고, 중요한 이제 수저랑 턱받이 챙기고요. 그다음에 이제 유산균이랑 비타민 D 이런 밥 넣고, 그래서 이건 하나 챙겨갑니다.
자, 우리 이제 짐을 싸볼게. 자, 이거 기저귀. 그냥 이렇게 다 가져갑니다. 두둑하게. 그다음에 이거 지우 거. 지우 이불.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이거 애착 토끼. 이거 이거랑. 이거는 지우 외출복. 그다음에 이거 지우 실내복. 이거는 지우 운동장 수건이랑 손수건. 그리고 이거는 양에 지우 혹시 몰라서 그 이거 거랑 그다음에 이거 손이랑 혹시 몰라서 네, 지우 아기 세제랑 로션. 그다음에 샴푸. 아이들 거 사가지고 내가 세제 거
휴대용 젖병 건조대.
거든요. 요거를 제가 당근에서 구매했어요. 그래서 원래 따로 이 안에 솔이 구비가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꽂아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뭐 원래 여기 이렇게 여기에 맞는 이제 젖병 솔이 있는데 그 젖병 솔이 실리콘인가 그런 재질인데 닦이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걸 따로 챙겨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빨대 세척도 세척은 해야 되니까 세척도 챙겼고
그리고 최근에 당근 구매한 요 책도 같이. 자, 이제 가봅니다. 출발. 자자. 지금 여기 할머니가 엄청 좋은 침대 만들어줬네. 뭐야? 머리 완전 짧아졌네. 붕어빵의 계절이 왔다. 우와, 붕어다. 붕어빵의 계절. 자랑도 한번 해줘. 할아버지 언제 오시지? 언제 오실까?